안녕하세요. 뜰안에 야생화입니다. 저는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코로나 때문에 올해 들어 자주 못 왔는데요. 제가 자주 들르는 저 대구 초우야생화 꽃집에 들렀습니다. 그런데 와보니 이렇게 예쁜 작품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. 꽃 구경 시켜드리겠습니다. 와보니 수국 종류가 대세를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꽃은 눈으로 봐도 안개처럼 생겼는데요. 안개나무입니다. 어마어마하게 작품들이 많은데요. 올해 들어 처음으로 와보았더니 너무나 멋진 그런 야생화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
여름 까마귀 밥인데 이렇게 수형이 멋지게 잡혀 있네요. 사장님의 손길을 통해서 정성스럽게 가꾸어진 이 야생화 하나하나가 얼마나 많은 손길이 갔는지 느끼, 느끼게끔 해주는 꽃들입니다. 이 꽃은 비비추 마우스 이어입니다. 이렇게 꽃들이 소담스럽게 아담하게 통통하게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. 이 꽃은 푸른 눈동자인데요. 가만히 꽃을 살펴보니 정말 눈동자처럼 꽃이, 꽃봉우리가 눈동자처럼 생겼습니다. 수국 종류인 것 같습니다. 이 꽃도 푸른 눈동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초우에 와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.